박수 한번 치고 하겠습니다. 오늘 왠지 느낌이 좋은 5월 첫째 날입니다. 그리고 아마 점점 이제 더워질 것 같은데 별일 없이 지난번에 요 회원들하고 간단히 통화도 전화도 했는데 다들 잘 계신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어요. 그랬고 아마 5월 달까지는 어쩌면은 그냥 이게 수업이 정상적인 수업이 잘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요 영상이 아직까지 이런 게 뭐라 그러나 보시는 분이 많이 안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주위에 보시는 분이 좀 전해주시고 보고 난 뒤에 댓글 좀 남겨주시고 그렇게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동작이 마지막 동작입니다. 마지막 동작인데 그 마지막 동작 크로스 베이직 보시면 압니다. 보시면 아는데 요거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다이아몬드, toe heel swivel 요 두 개를 집중적으로 발만 좀 더 정확히 찍고 같이 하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운 거를 우리 지난번 대회 갔을 때처럼 음악 딱 맞춰가고 끝까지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고, 아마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 뭔가 새로운 동작도 아마 필요할 것 같은데 그때 그때 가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몸풀기 자, 다 하신 걸로 하고, 지난 시간에 했던 저 toe heel swivel을 자, 이렇게 발을 당겨서 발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보이도록 할게요. 앞에 동작 다 이렇게 생략하고 오늘은 진짜 toe heel, 말 toe heel swivel, 이래서 toe heel swivel이라고 합니다. 하는데 여기 항상 toe heel인데 동작은 heel부터 먼저 갑니다. Heel, toe heel이지만 동작은 heel부터 먼저. 자, 요 동작 오른발 먼저 하나, 그냥 뻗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뒤꿈치 하나. 그리고 요 발을 내 발등어리를 타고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다시 이번엔 toe가 들어가는데 내 디딘 발의 뒤꿈치 복성지 옆에 toe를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다시 그대로 다리를 쭉 뻗으시면 됩니다. 뻗고 요거를 반복하는 겁니다. 다시 발등을 타고 넘어와서 내 종아리하고 우리가 촛대백을 하죠. 여기하고 딱 붙어야 항상 자리가 그 자리에 유지가 됩니다. 이거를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해서 떨어지면 점점 자리가 왔다 갔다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Toe heel. 그러니까 무조건 이 상태에서 앞에 동작 타고 나면 딱 들어갔을 때 뒤꿈치 힐 찍고 다리를 그냥 편하게 쭉 뻗으시면 돼요. 이거를 뭐 멀리 갈 필요도 없고 그냥 하나, 발등을 타고 넘어갑니다. 둘, 그 다음에 toe를 앞꿈치 요거를 복성진 옆에 갖다 놓습니다. 이게 셋, 뻗는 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원래는 정확히 하면 차고 놓는 동작까지 있는데 우리 여기 지금 체조는 요 동작을 뺐습니다. 뺐으니까 중요한 거는 12번을 한다는 거예요. 나머지 차고 놓는 거는 언제든지 변형될 수 있는 동작이니까 그 대신 요것도 12번, 우리가 다리 12다리인 것처럼 12번 이렇게 하는 걸로 기억하고 계십니다. 자, toe 다시 카운트는 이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합니다. 열둘하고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동작, 건강금장 여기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들어갔으니까 실제로는 우리 나중에 저기 댄스스포츠 반에 오시면 요거를 정확히 처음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1, 2, 찍고 놓고 3, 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3, 이게 진짜 toe heel swivel이 처음부터까지 요걸 제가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1, 2, 찍고 놓고 3, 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차고 놓고 3, 4. 이게 toe heel. 그럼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아까 한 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놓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swivel 하나, 둘 했을 때 하나 발 보세요. 반대 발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놓고 이렇게. 이 동작. 항상 swivel. 그래서 우리 운동할 때 이런 동작 많이 했어요. 이런 동작. 모든, 요때는 뒤꿈치를 살짝 들고 볼, 앞볼로만 이렇게. 여기에 발을 갖다 놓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toe heel swivel의 기본적인 동작을 하기 위한 swivel. 여기서 빠르게 이런 동작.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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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이게 toe heel swivel. 그 다음 <clears throat> 전문 용어는 코카롤라. 코카롤라라는 뜻은 없습니다. 없는데 우리말로 하면 다이아몬드. 원래 다이아몬드는 하나, 발 잘 보세요. 둘, 셋, 넷. 진짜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드는 겁니다. 만드는데 이게 실제로 안 쉽습니다. 안 쉬워서 그냥 우리는 형식만 하나, 그냥 듭니다. 셋, 둘, 셋, 이렇게 완전히 다이아몬드 4분의 1쪽. 다이아몬드가 4등분해서 우리 4분의 1만 걷는 거예요. 그걸 하는데 이렇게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돌아와서 내 다리가 이렇게 넓이처럼 좀 넓은 다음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거를 진짜 다이아몬드 해볼게요. 딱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이아몬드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보통 일반적인 회원들 그렇게 우리 댄스 하는 동호인들 한테는 이렇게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만 해도 운동 여기서 좀 더 난이도를 높이려면 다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더 빠르게 따다다따따따딴 따다딴. 우리가 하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뭐가 더 팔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다시 거기서 이제 또 swivel이 또 들어가죠. 다이아몬드 이렇게 swivel. 요 동작을 다이아몬드라고 하고 swivel은 따로 놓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서 손을 이렇게. 그 다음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요거를 정리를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해서 한 빼. 손은 항상 이렇게 해서 자, 몸하고 손을 반대. 이거를 구분 동작으로는 별 모양이 안 나는데 음악에 맞추면은 신명나게 그냥 놀듯이 팔을 이렇게 펼 수도 있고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근데 우리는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펼쳐서. 이렇게 해야 여러 사람. 지금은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해서 그렇게 만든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오늘 마지막 동작. 전문용어로 butterfly 좌우로 흔들다 이런 동작인데 우리 그냥 크로스 베이직으로 할게요. 크로스 베이직. 우리 대회 나가서 이제 앞에 이런 동작은 제가 뺀 겁니다. 다음 시간에 음악을 넣어서 연결된 동작을 보여줘. 오늘은 이런 구체적으로 아주 정확하게. 자, 오늘 배울 동작. 발을 보여주기 위해서 발을 좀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왼발이 먼저 하나입니다. 뒤로. 이것도 뒤로 빠져버리면 안 되고 발을 교차시킵니다. 그래야 항상 그 자리. 둘, 다시 수평. 이번에 세 번째 크로스. 몸은 이렇게. 사실 시선도 같이 가면 좋은데 그걸 보고 발 차면서 손뼉을 같이.
다음 하나, 둘, 셋, 찹니다. 이거 한 세트 더. 하나, 둘, 셋, 찹니다. 다시 하나, 둘, 셋, 차고, 그 다음에 왼손은 허리에 붙이면서 놓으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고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이런 동작. 여섯, 일곱. 자, 다시 이거를 하고 나면 앞에 우리 연결 동작, 이런 예쁜 동작 하고 나면 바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빠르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요런 것도 정확히 하려고 하면 무릎이 항상 약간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자동적으로 몸이 다운 내려가게 되십니다. 이렇게 딱 무릎 굽힌 상태. 자, 요렇게 우리 체조 가면 이런 동작 많이, 이런 동작. 그러면 이렇게 발끝만 볼딱 탁 갖는 순간 천천히 하면 놓는 순간 탁 가서 놓는 순간 탁 이런 동작. 여기서 이제 손, 원래는 고개, 정면, 고개, 정면 이런 동작, 이런 동작, 이런 동작인데 그냥 우리는 그냥 운동 그냥 적당히 구체적으로 하게 되면 흉내만 낸다고 보죠. 그냥 이렇게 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실제로 하면 이것도 잘 못 따라오십니다. 이것도 잘 안 됩니다. 잘 안 돼도 알고는 계시는데 이 몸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 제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그냥 그리고 이제 막 이거를 막 섬세하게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이 정도. 지금 우리가 방송, 그러니까 영상을 찍으니까 이런 동작은 혹시라도 처음 보시는 분, 뭔가 하고 지금 우리 하시는 분은 이거는 보면 압니다. 뭔지 아는 처음 보시는 분이 무슨 발을 뭐 그냥 봐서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찍어 드리는 거니까 무조건 하나, 이제 정량이십니다. 하나, 둘, 발이 크로스 되죠. 근데 라인은 항상 일자로 해야 돼요. 네 번째 차면서 박수를 딱 동시에 딱. 그 다음에 뒤로 빠지면서 다시 하나, 둘, 다시 몸이 약간 사선 45도 가면서 시선 정면. 왼발 차면서 딱, 다시 이걸 반복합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다음 동작은 우리가 약속을 해서 만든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하자고 약속을 한 거지 이 동작이 있다 없다는 아닙니다. 어쩌면 야가 보타 포커스도 되고 두 개입니다. 크로스 매직 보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나중에 다음 시간에 그 음악에 맞춰가 하시는 분 요 동작이 뭔지 알 수 있다. 그러고 아까도 얘기했던 toe heel swivel이 toe heel swivel하고 다이아몬드가 자유의 꽃이 있고, 우리가 다이아몬드 나중에 하면 뭐 하나 둘 셋 넷 따따따다딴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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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딴 따라따따따단 따다단 딴 따따 toe heel swivel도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잘못 발 들었다가 이런 동작 응용을 할 수 있는 이런 딱 하기 싫은 장고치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했죠. 이런 거 하나 둘 그냥 팔 들고 이런 동작 자체가 댄스스포츠 자이브의 모든 기본적인 동작을 하기 위한 예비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그런 동작 그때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건 이거 누가 안 가르쳐줘도 본인들이 자세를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낮춰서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하시고, 아마 지금 우리가 동작이 생각보다는 양이 안 많습니다. 양이 안 많은데 이게 우리가 많이 하기보다는 양이 적어도 그게 운동으로 목적을 하기 때문에 그걸 반복하는 겁니다. 반복. 그리고 아마 요 동작 말고 배운 동작이 지금 많이 있어. 그거를 다음 시간 아니면 그 다음 시간부터 그때는 진짜 한 개씩 받고 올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새로 배우는 건 진짜 어렵습니다. 이거 새로 배우는 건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막 지금은 했던 분들은 보면 이게 진행이 돼. 뭔지를 알겠는데 그냥 처음 보시는 분은 전혀 몰라. 요거는 요렇게 하고 다다음 시간부터는 만약에 동작을 그날은 시간이 만약에 5분이 걸려 한 동작만 가지고 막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막 이런 동작을 진짜 그래 자유의 동작이 이쁜 동작이 너무 많습니다. 뭐 발을 차는데 그냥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런 거 차라고 하면 무릎 장경이 다 아프죠. 근데 그렇게 차실 필요 없는 그냥 차듯이 그냥 돌듯이 그냥 이렇게 동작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동작을 만들어서 운동이 될 수 있다. 그러고 아마 지금 2월달, 3월, 우리는 2월달, 3월달, 4월달, 아마 5월달 거의 1분기, 한 분기 이상 지금 운동이 부족해갖고 다들 마음고생 하시는 걸로 아는데 그래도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저도 이 마스크 답답해 죽겠어요. 예, 빨리 벗고 해야 되는데. 저 혼자 하는 거 벗고 해도 되는데 그래도 아직은 이런 환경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아마 저한테 마스크 벗고 하라는 사람이 세 사람이 전화 왔어요. 선생님 혼자 사는데 뭐 그래도 우리가 뭐라 그러나 서로 이렇게 조심해야 된다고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오늘은 수업을 요걸로 마무리하고 화요일날 화요일 날, 다음 주 화요일 날은 우리가 했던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대회 나갔던 그 음악대로 한 5분 정도 맞춰 처음부터 끝까지 저 혼자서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